할렐루야. 오늘은 한국교회 부패와 타락의 주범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복음이 전파되면서 최초로 들어온 교단은 미국의 북장로교와 감리교 선교사 두 개의 교단에서 파송한 선교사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한국교회 선교의 시작인데요. 이와 같은 역사적인 배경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의 교단별로 교인 확보 숫자는 당연히 장로교단 다음으로 감리교단이 우세한 실정이죠. 한국교단의 분열 현상은 계속 중인데 성, 가장 심각한 문제는 선교 백 년 역사의 장로교단 교회는 삼백여 교단 분립 이상 되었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분열되고 있는 현실이죠. 누가 무엇이 교단을 필요로 해서인지 하나님은 족한 교단을 수백 개 교단으로 찢어 나누어 무엇을 하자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해마다 발생합니다. 감리교단도 기감, 예감으로 나누어 서로 힘겨루기를 하는 중에 감독회장 문제로 온 나라가 시끄럽게 십 년 넘게 싸우고 있습니다. 참으로 한심스럽고 타락한 부패의 온상이 바로 대장 자리 싸움이 아닌가 생각이 들죠. 음. 에베소서 사 장 오 절 육 절에는 주도 한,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한 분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왜 이토록 분열되고 서로 증오되고 서로 적대시하면서 어떻게 거룩한 성총회라고 말할 수 있으며 대장의 자리가 무슨 그런 매력이 있어서 서로 그 자리를 빼앗으려고 투쟁을 그치지 않고 있으니 과연 이것이 교회며 교회 지도자리 맞는지 의심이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총회감 싸움 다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회는 싸움터라고 그러고 또 어떤 분은 싸우니까요. 음? 왜 이곳에서 싸우냐? 교회에서 싸우지라고 비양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싸움이 많아 늘어지는 거예요. 숫자가 많으니까 조직이 커지고 복잡해지는 것은 당연지사라고 생각하겠지만은 교회를 가리켜 주님의 몸이라고 했고 우리 모두가 그 몸에 각각 지체라고 했으면은 지체는 연합하고 서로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 지체이지 오장육부 사지백체를 분리시켜 놓으면 그것은 아무데도 쓸모없는 죽은 시체가 아니겠습니까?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처럼 골짜기에 흩어져 있는 죽은 시신들은 아무데도 쓰일 곳이 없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 십삼 절이죠. 골짜기에 마른 뼈들처럼 영적으로 다 죽고 말라빠진 시체 같은 한국교회의 교단과 지도자들 속에 성령의 바람이 강타하지 않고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 지금의 우리 한국교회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너무나 시끄럽습니다. 교단이요. 그렇다면 이렇게 한국교회가 분열되고 찢어진 원인이 무엇인가를 먼저 살펴보고 대안을 제시할 것 같아 나름대로 원인 분석을 해봅니다. 한국교회 분열의 원인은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드러나게 큰 원인 중 하나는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 지배하에 들어가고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고 일본 제국주의가 우리 민족 정신과 사상을 박탈하기 위해서 저지른 일이 바로 장로교단을 비롯하여 모든 교회 지도자와 모든 국민에게 시도한 일입니다. 그것은 일본 천황에게 경배하게 하는 일이죠. 천구백팔십삼 년 일제 회유에 넘어간 장로교단 총회가 신사참배는 우상숭배가 아닌 국민의례라고 하는 명목하에 총회가 모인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결정을 함으로써 결국 반대 세력이 오십 퍼센트는 안 되는 숫자로 가결이 되고 맙니다. 총회에서 신사참배는 국가의식뿐 아니라 종교적 행위가 아니므로 죄가 되지 않는다고 결의를 하고 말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반대하던 회원들은 교회에서 쫓겨나고 교단에서는 목사직을 잃었고 심하게는 법정 구속을 당해 고문을 당하고 옥중에서 순교하는 일까지 생기지 않았습니까? 다행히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갑작스레 일본의 패전으로 많은 옥중 성도들이 풀려나긴 했지만은 만약 조그만 전쟁이 계속되었더라면 수많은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처형되고 한국교회는 멸절됐을 것이 뻔한 일입니다. 더 큰 문제는 종전이 되었으니까 지도자들이 독일교회 지도자들처럼 회개하고 신학에 입각한 선언과 죄책 고백의 정신 아래 다시 결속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국교회 지도자는 신사참배에 대한 회개나 죄책 고백도 하지 않고 신사참배 지지자들을 교단에서 내쫓고 몰아내는 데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고신측이 분열되어 나갔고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기장측이 분열해 나갔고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합동과 통합이 분열되었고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합동 측도 주류와 비주로 나눠지고 계속해서 명분 없는 분열 대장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삼백 개 이상이 넘는 장로교단이 생겼다고 합니다. 한국교회 전체 숫자의 칠십 퍼센트가 장로교단이고 보면은 이미 한국에 있는 모든 교단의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의 책임을 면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교회 안에 홍수처럼 밀려들어오는 세속화와 맘모니즘, 맘모니즘은 물질 만능 인본주의죠. 이 맘모니즘, 맘모니즘이 이제는 모든 교회 깊숙이 자리를 차지하고 들어와 순진한 양떼들까지 오염시키고 타락하게 만들어 교회 공회라는 말이 나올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양심의 자유나 영성 회복과 바른 복음 증거를 통한 교회 회복과 교회 행실은 물 건너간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에 사이비 신학교와 사이비 종교집단 이단과 사이비 교주들이 교회 간판을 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온갖 불의를 서슴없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양들을 지켜 보호해야 할 지도자들이 사람들의 약함과 무능함을 빌미 삼아 그들의 영혼과 재물을 삭제하여 자기들의 아성을 쌓고 자기들의 배를 부리며 창조주 하나님을 이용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방자하여 천국 복음을 상품화시키고 교회를 강대 소굴로 만들고 있는 이중인격자들입니다. 참으로 비통한 일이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마음일 뿐 할 말이 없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의 제삼십일 장에 보면 노회나 총회 결혼은 신앙과 행위의 절대 규범이 될 수 없다고 못 박아 놓았지만은 인간들이 만든 노회 총회가 진리의 규범처럼 좌우지하는 교단과 교회로 변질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두 번째는 작은 교회와 소수를 귀하게 우리는 여겨야 됩니다. 역사를 이끌어가는 주역은요, 다수가 아니고 소수입니다. 어느 때나 그 시대 그 역사를 이끌어낼 사람은 다수가 아니고 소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소수의 존재 가치를 무시하고 소외시킨 사회나 공동체는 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성민으로 택하신 하나님의 관점은 숫자가 아니라 지도자 한 사람의 가치는 더더욱 그러하다. 오히려 한 사람을 이로 사용하여 많은 사람을 이끌어 주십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칠 절에 보면요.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모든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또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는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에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준하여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각성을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기 전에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지시하신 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먼 훗날에 지금의 교회의 에클레시아를 연상시키고 조상, 친척, 이웃, 친구 모두가 우생 숭배하는 문화권 전통사에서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기에 조치하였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준비된 사람을 들어 쓰시기 때문이죠. 그것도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소수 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역사는 어떠합니까? 우리나라의 흥망성쇠는 어디에 관점 맞추고 있습니까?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건국된 이후 한국교회는 세계 선교의 역사상 가장 급속도로 부흥하여 성장하여 세계 모든 나라로부터 한국교회를 배워야 한다고, 벤치마킹 해야 된다고 세계 기독교 지도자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때가 천구백팔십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초기입니다. 천이백에서 구, 구, 음, 구백, 팔백만원 급락하는 한국교회. 그보다 훨씬 먼저 천구백칠십 년 후반부터 천구백팔십 년 후반까지는 십 년간 담임 목사를 연장하면서 끊임없이 부르짖고 강조한 것이 한국교회 개-, 개혁, 갱신을 하지 않으면 이대로는 오천만이 다 기독교인 되어도 희망이 없다고 얘기한 역설 우리 목회자들이 많습니다. 교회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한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는 계속 세속화의 물결에 떠밀려 물량주의, 인본주의, 기복주의 신앙을 벗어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고 외칩니다. 그러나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유행에는 잠시 천구백구십 년도에 진압하면서 천이백만이라는 숫자가 구백만, 팔백만, 이제 칠백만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실감합니다. 귀국과 동시에 벌인 한국교회 갱신운동은 이미 때가 한참 늦은 뒤였죠. 최소한 백 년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천구백칠십 년 중반에 한국교회 앞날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십 년 넘게 그 준비에 최선을 다해 해보았지만 역부족했다는 사실을 목회자들은 인식할 겁니다. 대세가 물량주의, 인본주의, 세속화된 교권주의자들 속에 이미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자고로 우물 안 개구리의 근성과 도토리 키재기식의 의식구조를 벗어나지 못하고 항상 눈 앞에 이익에만 급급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성은 언제나 얻어 터지고 난 후에야 정신을 차리고 다 빼앗기고 난 후에야 제정신이 돌아오는 것, 그런 민족성을 가지고 있는 것 사실입니다. 한국교도 그리스도 예수의 정신을 찾아볼 수 없고 조상들의 추잡스러운 민족상을, 민족성을 고집하고 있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시고, 버리시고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것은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죄와 사망에 매여 종노릇하던 우리에게 자유와 평화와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새 생명의 공동 복음을 우리에게 전파하려고 증인 삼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렇게 금보다 더 귀중한 복음을 받는 우리가 저주받는 공산주의 적그리스도 무신절로 앞에서 왜 봉오리 냉가슴 말 듯 길을 펴지 못하고 숨죽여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공산당, 지금 주, 주사파 얼마나 기독교를 공격하고 사 분, 오 분으로 분열을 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가요? 에베소 이 장 팔 절, 십삼 절, 십구 절 보면 전에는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 이 장 팔 절, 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이죠. 결론은 우리의 국정은 정부와 정치 지도자와 고위 공직자들에 달렸고 한국교회는 우리들의 책임이고 우리의 영적 지도력과 리더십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국력도 희망도 없는 나라인데 백삼십여 년 전에 하나님의 빛이 이 땅에 비추었고 칠십 년이 넘게 복음 위에 대한민국이 세워져서 하나님의 은혜로 세계 만방의 열방의 자랑스러운 자유와 평화를 누리는 복지국가로 성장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성도들과 목자들이 제자리를 찾아 원위치로 돌아가 우리 조상들의 죄와 나의 허물과 죄를 통해 자복하고 내게 맡겨주신 사명 감당을 위하여 순교자 위치로 돌아가는 그 길밖에 없는 줄 압니다. 이 일만은 남에게 미루어서도 안 되고 많은 무리가 모여야만 되는 것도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깨닫지 못하고 용기가 없이 주저앉아 있을지라도 우리 남은 자 한 사람에도 괜찮습니다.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우리를 생명에 연장시키고 주님의 전령으로 또는 정치 청지기로 남겨주신 줄 믿습니다. 비록 포천의 작은 교회지만은 한 사람 한 사람 양육함이 사람을 세우는 데 앞장서서 정말 주님이 원하는 귀한 방식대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시편 기자의 말씀에 시편 사십구 장 이십 절에 존귀의 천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다를 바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신학 공부를 통해 우리는 반드시 체계를 갖고 깨달고 배움의 지식이 없이는 우리가 얻어내줄 수 없으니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더 알기를 원하고 또, 또 마지막에 한국교회 문제점도 이렇게 갱신에 초점을 했을 때 우리는 이렇게 한 사람의 변화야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체가 변하는 것이야 내가 여러분 변하고요, 여러분이 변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한국교회의 갱신은요 상당히 변화가 되고 정말 모범적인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공산당 물러가야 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샬롬, 할렐루야. 방송을 듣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반드시 널리 또 퍼뜨려주면서 어, 또 방송에 좋아요, 구독하면서 방송에 힘이 되었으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열심히 열심히 또 저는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